오늘의 소식입니다. 따라 사면 된다. 고위층 부동산 내로남불의 추적 사이트 등장. 휴대폰 앱은 아니고요. 사이트 같습니다. 앱인 줄 알고 검색하니 안 나오고 구글 검색하니 나오네요. 들어가 보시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높으신 양반들이나 고위공직자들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들을 표시해 주는데요. 그러니까 저 많은 고위공직자들이 규제 지역이 되기 전에 집을 갖다 판 사람들이 없고 계속해서 서울 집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누가 어디 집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가서 보시면 되겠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정부는 집값을 잡겠다면서 규제를 하는데 그 규제를 보고 높으신 분들은 오히려 서울 집을 더 가지려고 하고 있고 말이죠. 얼마 전에 보셨잖아요. 코스피 오천 특위 소속 국회의원들 재산 신고에 어땠습니까? 총재산 백이억 중에 절반인 오십억이 부동산이었고 증권 비중은 고작 이 점 오 퍼센트였잖아요. 이러니까 따라 사면 된다. 고위공직자들 추적 사이트도 나오고 그러는 거죠. 왜? 이건 사실 오픈북 시험인 거야. 어디에 사면 무조건 오르는 자산이 있다는데 이걸 안 사. 아, 사실 안 사는 게 아니라 못 사는 거죠. 왜? 못 사도록 다 규제로 막아놨으니까. 그런데 이상하죠. 호가만 있고 실질적으로 매수하는 사람이 없다면 가격이 오를 수가 없잖아요. 가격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오르잖아. 한국 사람들이 규제 때문에 대출이 안 나와서 집을 못 사는데 서울에 집 사려면 공무원한테 허락만 타야 되는데 어떻게 호가가 계속 오를 수가 있죠? 하는 의문이 들잖아요. 그런데 의외로 간단합니다. 보세요. 지금 서울에 집을 사고 있는 외국인들 무슨 열여섯 채를 코인 환치기에서 부동산을 쓸어 담았대요. 환치기 적발액만 삼 점 칠조랍니다. 무시무시하죠? 그런데 저들은 환치기범이라서 잡았다 치더라도 다른 해외에서 대출받아서 오는 사람들은 막을 수 있습니까? 심지어 외국인들은 일가구 일주택 그런 규제도 없어요. 그런 인간 자국민들을 규제로 막아놓았더라도 서울 집값이 계속 오르는 거지 않습니까? 와우, 무섭네요. 조만간에 중국 집주인들에게 월세 내는 한국인이 현실화될까봐 무섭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